토가예요. 토가 히미코. 살기 힘들어요. 살기 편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. 스태님이 되고 싶어요. 스태님을 죽이고 싶어요. 그러니까 빌런 연합을 들여줘, 토무라군. 살해당하는 줄 알았어.
그것보다 이거 싫어. 야타, 저거. 토가예요. 두 사람 다 귀엽네. 우라라카 양이랑 아스히양. 지루짱, 치유짱, 치유짱, 치유짱.
개꿀.
귀여운 아치.
나도 그렇게 부를게. 그럼 나도 친구야. 신난다. 비가 나오고 있어. 친구 치유짱 귀여워. 나 피 좋아하거든. 오차꼬짱 좋아하는 사람이 있죠? 그리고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죠? 알아요. 소녀니까요. 피, 피, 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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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. 사람이 늘어나서 살해당하는 건 싫으니까 바이바이. 어? <laughs> 친구가 생긴 거랑 신경 쓰이는 남자애가 있었어요. 아까도 생각했는데요. 좀 더 피가 나오는 편이 더 멋져, 이즈쿠군! 아! 그런가요? 방해할 생각인가요? 당신은 조금 더 취향이 아니지만 찔러드릴게요. 토무라군! 끝내고 싶지 않아요! 야! 갑자기 그렇게 와도!